안녕하세요. 미스터 놀란입니다. 이강인의 이적이 유력한 파리 생제르맹 소식입니다. 최근 이강인이 파리로 가게 되면서 파리의 상황에 대해 좀 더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이번 시즌 음바페가 남는다는 소식에 기뻐하면서 이강인과 음바페 조합을 볼 수 있다는 기대를 표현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 상황을 좀 자세히 살펴보니까 음바페, 일단 하루빨리 음바페가 나가는 게 파리에겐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파리 생제르맹 팬 게시판을 살펴보니 이미 팬들은 음바페가 아니라 음페이팔이라고 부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페이팔, 그러니까 결제할 때 쓰는 그 페이팔이죠. 그러니까 음바페는 어쨌건 돈을 원한다 이겁니다. 근데 왜 파리 팬들은 음바페에게 그렇게 화가 나 있는 걸까요? 이 토트넘 상황이 제대로 고구마인 줄 알았는데, 야, 파리 생제르맹 상황 역시 만만치 않다는 것을 보여줄 오늘의 가짜뉴스 없는 놀라운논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최근 파리 생제르맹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음바페의 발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클럽에 남는 게 목표고 왜 계약 연장을 안 하는지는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 사람들은 이런저런 얘기를 할 수 있지만 그들은 모든 정보를 갖고 있지 않다. 나는 내가 왜 이러고 있는지 알고 있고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다. 야, 이게 뭔 소린가 싶을 수 있긴 한데 간단히 이 상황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사태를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음바페가 파리와 재계약을 하지 않는다는 소식이 다수의 외신 기자들을 통해 전해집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천이십사 년까지 되어 있는 이번 계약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장할 마음이 없다고 밝힌 건데요. 그렇게 되면 음바페는 다음 해에 자유이적으로 풀려난 상황이기 때문에 파리는 음바페를 이번 여름에 무조건 팔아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음바페가 자기는 안 간다, 다음 시즌에도 갈 생각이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일 차적으로 축구팬들은 아, 뭐 음바페가 더 있나 보다, 뭐 파리랑 그래도 생각보다 잘 지내나 보다 싶었는데, 아니 이거 따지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자유계약으로 자신이 스스로 다음 팀을 결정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있을 거고 계약은 연장을 안 할 거다, 이겁니다. 이 상황으로 인해 속이 터지는 거는 파리 생제르맹입니다. 어떻게 측정하냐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음바페의 몸값은 거의 이억 유로 이천육백억 원대로 예상되고 있는데, 이 파리는 음바페의 몸값을 한 푼도 못 받고 떠나보낼 상황이 된 것이죠. 야, 음바페는 나이도 깡패입니다. 구십팔 년생으로 만 스물네 살인 음바페는 어차피 이 파리에서 일 년 더 있어도 문제가 전혀 없는 나이입니다. 뭐랄까, 매년 매해가 골든타임이나 다름없는 케인이나 손흥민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죠. 이런 상황에 파리 팬들은 분노하면서 그래, 은페이팔아 제발 꺼져줄래? 이 팀을 발전시키기 위한 선수 좀 살 돈을 다오. 은페이팔이 또 한 건 했네. 솔직히 요즘 선수들은 왜 이렇게 돈에 굶주렸나 모르겠어. 음바페가 모든 기록을 깨고 챔스를 우승해도 절대 파리 생제르맹 선수로서 사랑받지 못할 거야 라는 반응을 보이면서 극대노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파리 생제르맹 리빌딩의 핵심으로 평가받는 이강인에게도 음바페가 다음 시즌 남는 것이 그렇게까지 좋은 일이 아닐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 팀을 위해 뛰는 선수라고 절대 생각하기 어려운 음바페가 파리에 남아있는 한 이강인 역시 그냥 일 년 버티는 음바페의 페이스에 말린 채로 인양저냥 한 시즌을 버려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상황 가운데 라리가의 하비에르 테바스 회장은 아마 레알 마드리드가 음바페를 데려올 수 있을 것이라며 음바페가 이번 시즌 파리 생제르맹을 떠날 것 같다고 예상했습니다. 스페인 언론 마르카를 통해 전해진 이 내용에 파리 생제르맹 팬들은 제발 음페이팔, 아니 이 음바페가 제발 어디로든 떠났으면 좋겠다는 반응입니다. 다만 파리 팬들은 마르카와 라리가 회장이 하는 말 따위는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인데요. 이강인의 파리 오피셜이 뭐 아직 들려오기 전이지만 그래도 이강인이 다음 시즌 확실히 챔스 우승에 자신의 모든 기량을 쏟을 수 있는 열정적인 선수들과 함께 뛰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강인 선수를 향한 응원의 마음 담아서 좋아요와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놀라운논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